금액은 605만 원. 짠! 너무 귀엽죠? 엄마랑 같이 고른 가방인데 엄마 지분이 거의 70% 정도? 셀러분께서 엄마가 모노그램 싫어하고 고르는 것마다 계속 시즌백인 거 보고 어머니가 되게 감각 있고 트렌드하다고 그러셨어요. 근데 엄마랑 고르면서 제가 엄마한테 이제 우리 좀 편하게 들고 다닐 무난한 블랙 사자고 막 했는데 막상 이 백 보고 다른 백들 보니까 좀 덜 예뻐 보이더라고요. 일단 이 가방은 각이 잡힌 가방이에요. 그래서 흐물거리지 않아가지고 보관할 때 좋고, 전 원래 좀 딱 각 잡혀있는 거 좋아하거든요. 보관도 용이하고 뭐 등등. 그리고 가죽이 오염이나 스크래치에 강한 소재라서 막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. 셀러분께서도 말씀하신 부분이에요. 스크래치에 아주 강하다고. 얘는 골드 색상의 LV락인데 가방 오픈은 turn lock 방식. 얘를 돌려서 V로 딱 맞춰주면 오픈. 그리고 또 돌려주면 V를 돌려서 오픈하는 백이라서 이름이 트위스트백인가? 뭔가 맞는 것 같은데? 내부는 그냥 플랩 포켓하고 지퍼형 포켓. 플랩 포켓에는 거울이 들어있는데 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여워. 루이비통 여기 각인돼 있는 거 보이시나요? 너무 귀여움. 너무 귀여워서 매장에서도 셀러분이랑 아 너무 귀엽다 막 계속 이랬어요. 잘 사용할지는 모르겠지만 지퍼 부분도 잘 사용 안 할 것 같은데 근데 카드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은 사용할 수도 있겠다. 근데 저는 원래 포켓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잘. 그리고 스트랩이 이번 시즌에는 일단 이거 세 가지 버전으로 멜 수가 있어요. 일단 제일 귀엽고 보자마자 얘 보고 사실 고른 거나 다름없는 얘가 이번 시즌에는 이렇게 나왔어요. 핸들이 너무 귀엽죠? 그리고 그냥 포인트를 주고자 할 때는 이렇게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그냥 얘다가 연결해가지고 길게 포인트 스트랩으로 이렇게. 이렇게 매도 예쁘네. 그리고 얘를 아예 제거해주고 크로스로도 가능? 크로스로도. 여름에는 크로스로 이렇게 하얀색 원피스에 많이 멜 것 같은데 세 가지 버전으로 좀 멜 수가 있어요. 제품 관리 방법은 일단 에피 가죽이라서 스크래치에 강한 편이라 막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서 가죽 트림 부분은 그래도 안 긁히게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스크래치에 강한 대신 핸드크림이나 손소독제 이런 것과 접촉에는 좀 취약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또 뭐 있지? 그냥 사용하지 않을 시에는 더스트백에 넣어서 보관한다? 너무 당연한 건데. 제품 관리가 어려운 가방은 아닐 것 같아요.
Well,